자, 이제 메델린 말고 다른 예시를 또 살펴볼 건데요. 아까는 이제 소제목이 Escalator Transform Life in Hillside Neighborhood, 언덕 지역에 위치한 언덕 지역의 생활을 변화시킨 에스컬레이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Artistic Inspiration of Urban Renewal, 도시 재개발에 있어서의 예술적 영감이죠. 어떤 예술적 영감을 주는지 지금부터 살펴봅시다. Hundertwasser House in Vienna, Austria is another creative example of urban renewal. 도시 재개발에 있어서 또 다른 창의적인 예시라고 해요. 훈데르테 바서 하우스. 그러니까 비엔나의 오스트리아 비엔나의 훈데르테 와서 하우스가, 아시겠나요? 근데 여기에서 another 다음에는 단수 명사가 와야 된다는 그런 공식이 있고요. 문법이 있고요. 다음 문장 빠르게 넘어가서 Vienna was heavily bombed during World War II. 비엔나는 세계 2차 세계대전 때 정말 심한 폭격을 당했는데요. And reconstruction architecture was functional and featureless, consisting of cheap gray concrete block. 그래서 이때 재건된 건축물들은 전쟁 중이고 돈도 부족할 테니까 되게 기능적이고 그리고 featureless, 특징이 없고 특색 없고 그리고 consisting with 이게 consisting of 이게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뜻인데 cheap gray concrete block, 싸구려 회색 콘크리트 블럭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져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consist of는 이미 한글 뜻, 이미 의미상 뭐뭐 되어지다 그런 수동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consisted of라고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자동사예요. 수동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얘는 바꿔 쓰자면 뭐로 바꿔 쓸 수 있냐면 composed of라고 바꿔 쓸 수가 있어요. 넘어가서 프리드리 이 앞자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훈데르트 바서는 a globally famous artist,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티스트고요. 뭐 하는 사람이냐면 이제 환경보호의 영역에서도 일하는 그런 사람인데요. 그래서 이 who 주격 관계대명사로 해서 that이랑 바꿔 쓸 수 있는데 얘가 아티스트를 꾸며주고 있죠. 여기 컴마 컴마에서 삽입구 해서 이 동격 콤마로 얘를 이 훈데르테 와서를 꾸며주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게 주어고 여기 had 부터가 동사인데 훈데르트바서는 had long dreamed of transforming the dull concrete buildings into more welcoming, eco-friendly spaces full of vitality and greenery 라고 하는데요. 정말 오랫동안 꿈을 꿔왔다고 합니다. 뭐에 대해서 꿈을 꿔왔냐면요. Of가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 ing 오는 거예요. Transforming, 변화시키는 거예요. 근데 뭘 변화시키냐면 그 dull concrete buildings, 앞에서 말한 이 따분하고 지루한 콘크리트 빌딩을 더 우호적이고 환경 친화적인 공간. 근데 뭐로 가득하냐면 활기와 녹색 식물로 가득한 이런 공간으로 변화시키고 싶어 했대요. 그래서 transform A into B 하면은 A를 B로 바꾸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dull이라고 하면은 따분한, 지루한이란 뜻을 가졌는데 얘는 monotonous, bland, 그리고 boring, tedious라는 단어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dream of, 이게 무엇을 꿈꾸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had, 이 사람이 옛날 사람이기 때문에 대과거, 과거, 현재. 훈데르트바서가 세계 2차 대전 때 만들어진 그 건물들을 보고 이때까지 아, 이거 바꾸고 싶다. 어떻게 바꾸냐? 이렇게 바꾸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왔던 거예요. 아시겠나요? 이렇게 더 환경 친화적이고 우호적인 공간을 바꾸고 싶다고 생각을 해왔다. 그래서 과거 완료가 나오는 것이다. 오케이. In December 1977, the mayor of Vienna, 비엔나의 시장이요, offered Hundertwasser full charge of rebuilding. 훈데르트바서에게 전권을 주었대요. 뭐에 대한 전권이냐면 rebuilding a rundown site in the middle of the city. 그러니까 도시 중간에 있는 그 황폐화된 위치를 재건할 수 있는 모든 권한을, 전권을 넘겨준 거예요. 아예. 너가 다 해봐 이러고 준 거예요. 그래서 allowing him to create a unique community composed of 52 apartments, common playgrounds, and a medical facility.
그래서 뭘 허용한 거냐면은 이제 52채의 아파트와 그리고 공용 놀이터 그리고 의료시설을 포함한 의료시설로 구성된 그런 독특한 커뮤니티 공동체를 한번 만들어 보라고 허용했대요. 허용하면서. 오케이? 여기서 allow는 allow 목적어 목적격 보어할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나옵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허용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서 composed of 뭐뭐로 구성된 나왔죠, 벌써. 얘는 which 혹은 that 이렇게 해놓고 주격 관계사랑 be동사 is가 생략된 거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composed of를 아까 말했던 걸로 고쳐보면은 이제 consisting of라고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얘는 이제 내용일치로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빠르게 넘어가서 The trees in the community, community spell이 틀렸는데 지금 community, community. 오케이, you'll be fine. 자, 그 공동체에 있는 나무들 있죠. 그 건물에 나무가 막 이렇게 그냥 자라 있는데 이 나무들은 are treated as 뭐뭐로 대우받는데요. 뭐로 대우받냐면 그냥 보통의 세입자와 다를 거 없이 대우를 받는데요. Just like the apartment resident. 그냥 아파트에 사는 거주자처럼 대우를 받는다는 거죠. They pay their share of the rent. Of the rent. 얘네도 어쨌든 간에 나무도 이 공간에서 사는 거니까 그 몫에 대한 것을 지불하는데요. By providing fresh air and noise reduction. 이게 뭐냐면은 신선한 공기를 제공하는 것과 그리고 그 소음을 차단하는 거죠. 소음 공해를 줄여주는 걸로 보답을 한다는 겁니다. 지불한다는 거. 그래서 the apartment complex, 그 아파트 주상복합은 was designed to function as an integrated eco-friendly system. 그 통합된 환경 친화적인 체계로 기능하도록 고안된 건데요. 그게 뭐냐면은 where people, plants and animals live together in complete harmony. 뭐 하는 공간이냐면 사람들과 식물 그리고 동물들이 함께 살아가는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공간으로 통합된 환경 친화적인 공간으로 디자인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above all, 여기에서 무엇보다도 특히 the best thing about the colorful apartment site, 그 아파트 그 다채로운 아파트의 가장 좋은 점은 Is its overwhelming beauty and incomparable artistic uniqueness. 이제 압도적인 아름다움과 그리고 비길 데 없는 예술적 독창성이라고 해요. 이 colorful apartment라고 하면은 그 훈데르트 바서가 이제 재건한 그 건축물이겠죠. 나무가 살고 있고 막 이런 그 주상복합을 말하는 거고요. Composed of colors and curves. 색채, 다양한 색채와 그리고 곡선으로 지어지면서 the buildings itself, 여기서 재귀대명사를 강조하고 있죠. The buildings itself is a work of art. 그냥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보기에 그냥 감탄과 경의를 일으키는 그런 예술 작품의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The beautiful, inspiring complex. 아름답고 영감을 주는 그 복합 건물은 has now become a major tourist site in the city. 그 도시에서 주요한 관광 명소로 자리를 잡았다고 해요. Most significantly interest, 상당히 더 중요한 것은 interest in the project. 이러한 주상복합 있죠. Integrated eco-friendly system을 디자인하는 이러한 주상복합에 대한 그런 프로젝트가 이 프로젝트에 대한 흥미가 발생되었어요. 그래서 has generated, 계속 꾸준히 발생되고 있고요. The similar housing designs by architects from all over the world. 그리고 비슷한 이런 디자인 사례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In this case, 그래서 이렇게 훈데르트 바서가 일궈낸 이런 케이스의 경우에는 an artist's vision, 그 아티스트의 비전이 has literally changed the entire view of the city. 도시에 대한 전체적인 관점을 말 그대로 바꿔놨다고 얘기를 바꿔놓은 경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 번째 장 마무리했고 네 번째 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